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성탄의 계절에 누구보다 간절한 기다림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리던 한 사람, 오늘 성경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이름, 누구예요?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이 특별히 그 교회 다니는 가정에 그 이름이 많아요. 딸들 중에 한나. 한나는 남편에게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너무 많은 사랑. 남편이 정말 한나를 사랑해요. 하지만 남편의 사랑이 크면 클수록 마음 한켠에서는 그만큼 좌절도 커갔습니다. 왜냐하면 한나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이기 때문입니다. 한나의 남편은 엘가나예요. <clears throat> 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브닌나. 브닌나는 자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이때는 사사시대가 끝나갈 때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무엘상 1장이잖아요. 그렇죠? 그 앞에 사사기가 있어요. 룻기, 사사기. 그리고 그 뒤는 열왕기, 왕들의 이야기. 자, 이 왕과 사사들 사이에 딱 이 시기예요. <clears throat> 성막이 실로라고 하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엘리가 거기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한나 가족은 그래서 매년 참 신심이 특심했던 것 같아요. 매년 정한 때에 실로 성막이 있는 곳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예배를 드리러 올라갈 때마다 이 엘가나의 다른 아내인 브닌나가 한나를 조롱하고 충동질하고 막 속을 긁는 거예요. 예? 희생제사가 끝나고 이번에도 가족들이 자기들의 몫을 이렇게 나눠 먹는데 어찌나 한나 속을 긁었는지 한나가 도저히 같이 못 먹겠는 거예요. 너무 슬프고 화가 나서 이걸 먹을 수가 없습니다. 누구보다 한나를 사랑하는 남편 엘가나는 이런 한나를 보고 너무 안쓰러워서 위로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여보, 당신이 열 아들보다 나아. 열 아들과 당신을 바꾸라면 나는 당신을 선택하겠어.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앞에 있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남편의 이런 말, 이런 스윗한 고백을 들으면서도 오히려 더 미안하고 속상하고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이 희생제사 후에 함께 먹는 식사가 끝나고 나서 떠날 때 따로 성막에 갔어요. 성막 입구로 가서 여호와 앞에 괴로운 마음을 쏟아내면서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그때 이 성막 입구에는 엘리 제사장이 앉아 있었어요.
자, 이제 오늘 말씀 속으로 이어지는 이 이야기 속으로 조금 더 들어가 봅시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할 첫 번째 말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자. 겉모습으로. 정류장교의 이야기. 목요일 날 책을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한 3분의 1쯤 읽었는데 목사님이 지금까지 친구들과 만나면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쭉 하나씩 하나씩 에피소드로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야기를 딱 읽으면서 가슴이 쿵했습니다. 왜 목사님이 지금 같은 위기 청소년 사역을 시작하게 됐는가, 그 계기가 된 사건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아직 군대도 가지 않았던 그때 당시에 풋풋한 교육전도사님으로 원주의 한 교회에서 청소년부를 맡아서 목회하고 있었을 때 어느 수요일 날 저녁에 수요 예배를 막 마치고 이제 나오는데 할머니 권사님 한 분이 다급하게 전도사님을 찾는 거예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손주 민철이 좀 한번 만나주세요. 이 녀석이 집에도 안 들어오고 그냥 하는 일마다 사고치고 다니고 아주 골치 아파 죽겠어요. 제발 우리 민철이 전도사님 한 번만 꼭 만나주세요. 민철이는 이혼한 부모님들이 이혼한 후에 친구들하고 더 어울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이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뭐 해요? 가출, 음주, 흡연, 오토바이 훔치기. 예? 그렇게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권사님이 부탁하시니까 전화번호를 받아서 그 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 자기가 누군지 소개하고, 그래 민철아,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만나자. 전도사님이 햄버거 사줄게. 별 기대하지 않고 했던 이 말에 민철이는 흔쾌히 그러면 제 친구들 다 데려가도 돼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야, 이거 좀 훅 들어오는 거죠. 예, 그렇게 약속한 토요일 패스트푸드점에서 전도사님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일단의 검은 무리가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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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등장했습니다. 한 10명쯤? 아이들은 햄버거를 시켜 <clears throat> 놓고 아이들을 이제 뭔가 얘기하려고 그러잖아요. 예, 그걸 그러려고 민철이를 만났으니까. 그런데 애들은요, 막 서로 애들하고 있어 보면 특히 이 청소년들 중고등학교, 저도 고등부를 목회해 봤었습니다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 얘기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같이 한 주제를 놓고 얘기를 안 해. 서로 막 이렇게 막, 예, 대체 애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알 수가 없는, 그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서로 욕을 섞어가면서 얘기하고 햄버거도 먹고, 그러다가 어떤 놈들은 또 나가서 수시로 담배 핀다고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러다가 햄버거를 다 먹어갈 때쯤 겨우 이제 한마디를 꺼낼 수 있었던 거죠. 민철아, 이거 먹고 이제 어디가?
갈 데 없는데요? 그럼 뭐해? 할 거 없는데요? 그러면 집에 가니? 아니요. 우리들 다 가출했는데요? <laughs> 야, 거침없이 전도사님 질문에 대답하는 이 대답들에 말문이 막힌 전도사님, 뜬금없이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렸어요. 야, 그럼 전도사님 교회 가서 놀다가 잘래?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대신 토요일 저녁이잖아요. 내일 아침에 예배는 꼭 드려야 된다. 아이들은 잘 곳이 생겨서 좋았는지 전도사님을 따라 나섰고, 이때부터 전도사님이 군대 갈 때까지 한 1년 정도, 한 15명쯤 되는 이 위기 청소년들이 토요일 저녁마다 그 교회에 와서 놀다가 자고 주일 아침에 청소년부 예배를 드리게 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그 교회가 온전했겠어요? 예? 아이들이 올 때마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교회에 막 여자친구들 막 부르고 그 밤에 여기저기 가래침 뱉고 교회 안팎에서 담배를 피우고 동네를 오토바이 웅 하면서 오토바이 소리를 시끄럽게 그 야밤에 그러고 서로 뭐 얘기하다가 수틀리면 주먹 날리고. 예. 전도사님도 그래서 토요일 저녁마다 교회에서 애들하고 같이 잠을 잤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 번은 새벽 기도 시간이 되어서 이제 일어났는데, 아니 보니까 애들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놈들 어디 갔지? 깜짝 놀라서 교회 여기저기를 뒤져보는데 어느 부서실에 얘네들이 밤새도록 술, 담배로 그냥 난장판을 <laughs> 만들어 놓고 자고 있었다는 겁니다. 너무 화가 나는 거죠. 너무. 그래서 애들 깨워서 혼쭐 내놓고, 다 지금 새벽기도 오시잖아. 냄새 다 빼야 되고, 예? 다 그렇게 정리를 해놓고 무슨 정신인지 하여튼 그렇게 아침 예배를 드리고 나서 가면서 민철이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전도사님, 다음 주에 또 와도 돼요? 다음 주에 또 와도 돼요? 아이들은 그동안 사람들로부터 싹수가 노란 놈들, 차가운 시선을 그렇게 받았고 차가운 말들을 들었고 거리에서 차가운 밥을 먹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 와서 선생님들과 교회 식구들의 따뜻한 환대 속에 따뜻한 시선을 받으며 따뜻한 말을 듣고 따뜻한 밥을 함께 먹으면서 그동안 느껴보지 못한 온기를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이들은 점점 변해갔습니다.
우리도 길거리에서 드물게 이런 아이들 한 번쯤 마주칠 때가 있죠. 아무데나 침을 탁탁 뱉고 뻑뻑 담배를 피우고, 예전에는 그래도 골목 속에 들어가서 폈는데 이제는 막 대놓고 막, 예? 예. 무리를 지어서 과장된 몸짓과 큰 소리로 욕을 섞어가면서 막 얘기하고 있는 친구들 보면 이렇게 살짝 피해가게 되죠. 친구를 오토바이 뒤에 태우고 요란하게 경적을 울리면서 핸들을 막 이리저리 꺾으며 아슬아슬하게 달리는 그런 애들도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그랬는데 자동적으로 이미 판단이 거의 끝났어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한나도 그런 판단을 받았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성막 앞에서 자기의 사정을 아뢰며 괴로운 심정을 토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하다가 지금 오해를 받고 있어요. 성막 앞에 앉아있던 엘리 제사장은 아기를 낳지 못하는 자기의 괴로움을, 자기의 처지를 괴로워하면서 기도하는 이 한나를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여자 술 취했네. 술 취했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무랍니다. 14절 말씀에 뭐라고 그래요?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어! 이렇게 얘기해요. 아예 취했다고 단정합니다, 지금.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바로 전에 뭐 했어요? 식사를 하여튼 했잖아요, 식사를. 엘리가 한나를 나무란 것은 분명히 이 여인이 술 취했어 라고 하는 자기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가 뭐예요? 입술은 움직이는데 목소리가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지금. 왜 이게 근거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입술은 움직이는데 소리가 안 나. 이게 하나의 뭐 주사라고 얘기해요? 술 먹고 주정하는 사람의 이 특별한 특징이에요? 이런 모습은 엘리가 아는 선에서 분명히 술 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분명히 이 예배 끝나고 이게 화목제 제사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럿이 나눠 먹었어요. 이거 나눠 먹으면서 포도주를 과하게 마신 게 맞아. 이런 생각. 거기에 자기의 확신이 더해졌어요. 하지만 엘리가 맞아요? 이것은 틀렸습니다.
아는 척하지 맙시다. 안다고 착각하지 맙시다. 내 경험이 맞다고 주장하지 맙시다. 사정도 모르면서 판단하지 맙시다. 술 취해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 이 한나는 누구보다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어요. 너무 간절해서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이해가 안 되죠? 아니, 목소리 얼마나 간절하면 누구보다도 크게 부르짖어야 할 것 같은데 바디매오처럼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들리게, 저 끝까지 다 들리게, 산이 울리게 소리 질러야 될 것 같은데 한나는요, 너무 너무 크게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로 표현할 수가 없는 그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엎드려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 한나. 최 목사님이 만났던 그 아이들은 어쩌면 아이들 방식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몸부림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제가 좀 지나친 생각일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요, 겉모습으로 우리를 판단하지 않으셨잖아요. 우리의 속마음 감추어져 있는 그 중심을 보셨잖아요. 중심이 어땠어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 웃고 있고 잘 되고 있는 척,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평안한 척 잘 되고 있는 것 같이, 그래야 꿀리지 않으니까, 자존심 상하지 않으니까 그랬는데요. 오히려 그 마음속이 어땠습니까? 오늘 이 소년 민철이 같은 경우 부모님들에게 사실은 버려진 거잖아요. 그 버려진 외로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 없다는 그 좌절감, 꿈꿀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절망, 채워지지 않는 것에 대한 공허, 사실은 얼마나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때로는 내가 원하는 목표치에 다다르지 않아요. 열심히 이 인생 항아리에 붓는데 차지 않아요. 넘쳐야 될 텐데 이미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것 같은 그런 공허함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셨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새로운 삶에 대한 한나와 같은 갈망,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계시는 거였죠. 그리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시선이 아니라 따뜻한 미소와 날카롭게 찌르는 판단의 말이 아니라 부드럽게 안아주는 말로 죄인들을 품어주시고 그들에게 따뜻한 밥상을 바로 이런 것들로 차려주시지 않았습니까? 엘리 제사장을 보면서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두려웠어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교회는 누구라도 올 수 있는 그런 교회인가?
누구라도 영접하는, 환대하는 그런 교회인가 생각합니다. 예수님처럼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말로 천국 밥상을 차려서 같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교회를 꿈꿔봅니다. 자, 두 번째로요. 같이 해요. 하나님은 늘 옳으시다. 하나님은 늘 옳고 정답이십니다. 자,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말을 듣고는요, 다행스럽게도 태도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자, 17절 말씀 보시죠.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뭐라고 해요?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런 축복과 이런 기도를 받고 이제 한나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아기를 가졌어요. 지금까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그 일이 한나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아기를 낳았는데 아들이에요. 아들. 아들. 이 아들이 바로 누구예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어떻게 이 아이를 낳게 됐습니까? 누구 덕입니까? 조금 우리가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생각해 보죠. 이 장면을. 불가능했던 불임의 이 한나가 아들을 낳았다. 벌써 그냥 소문이 동네방네 쫙 났을 거예요. 아니, 엘가나의 집에 한나가 아들을 낳았대. 아니, 그 언니가 어떻게 아들을 낳았어? 못 낳잖아. 다 알아요, 다 알아. 지금까지 얘기가 없었는데 그 나이가 됐는데, 아니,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을. 어떻게 낳았대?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성막이 있는 실로에 가서 기도했대잖아. 거기 엘리 제사장 기도해줬대잖아. 축복해주고. 그런 이야기들이 퍼져나가지 않았을까요? 엘리 제사장의 기도는, 축복은 효험이 있어. 엘리 제사장 능력 있는 사람이야. 다른 데서보다 거기 성막 실로에 가서 기도해봐. 너 소원이 안 이루어지고 있잖아. 그거 간절히 바래? 거기 가서 기도해봐. 그 사람한테 기도받아. 엘리 제사장에게 아들을 <clears throat> 낳게 해주는 은사가 있어서 한나가 아들을 낳았습니까? 너무도 당연한 말이지만 한나가 아들을 낳은 것. 왜 아들을 낳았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 때문에. 한나가 아들을 낳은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교회가 부흥하면 목사가 설교를 잘하고 목회를 잘해서 부흥한 것입니까? 아니, 성도님들이 각자 자기 자리에서 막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하고 막 그래가지고 교회가 부흥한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해 봅시다. 저는 설교에 숨은 고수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작은 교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진짜 말씀, 설교를 진짜 잘하시는구나. 전 진짜 성경을 꿰뚫고 계시는구나. 큰 교회 많은 사람들 속에서 숨어가지고 교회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모르고 주일날 살짝 와서 예배 드리고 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데 작은 교회에서는요, 숨을 수도 없어. 다 알아. 예? 봉사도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한 사람이 10몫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누가 더 충성을 많이 해요? 아, 물론 큰 교회에 충성하는 열심히 헌신하는 분들 많죠. 그런 것들 때문에 라고 한다면 작은 교회도 확 이미 부흥했어야 되고요. 그런 설교를 듣고 정말 사람들이 구름대까지 사실은 몰려들어야 맞아요. 우리 교회가 지금 6번째 성탄절을 맞이하는데 처음 성탄절에는 한 20명쯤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성탄절에는 한 50명 가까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팬데믹 코로나를 맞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 다음 성탄절에는 한 70명쯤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게 그렇게 이제는 조금 이제 더딘데 그렇게 그렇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우리가 여기 이렇게 원주 함께하는 교회라는 이름 아래 예배드리고 있는 것, 하나가 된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 누구에게 무슨 은사가 있다, 무엇이 효염이 있다 찾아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은사의 근원은 하나님이세요. 자, 엘리 제사장 때문에 아들을 낳은 것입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실로에 있는 그 성막 때문에 아들을 낳은 것입니까? 거기서 기도했기 때문에? 아니에요. 한나가 그 한나의 기도가 너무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은 것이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마리아는요, 아기를 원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가졌어요. 모두가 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아기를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습니다. 마리아는 원하지 않았는데 받았고요. 한나는 원하는데도 지금까지 받지 못했습니다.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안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사실은 뭐예요? 하나님은 항상 내게 좋은 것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시는 것도 좋은 것이고 안 주시는 것도 좋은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늘 옳으십니다. 맞습니다. 안 주시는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주시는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똑같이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같이 합시다. 떠나보내라, 떠나보내라. 자, 해가 바뀌어서 다시 실로에 들어가서 예배할 때가 됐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올라가지 않아요. 그리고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 뭐라고 22절에 한번 보죠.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자, 같이 해요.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와, 지금 뭐가 나왔어요? 때가 언제라고요? 젖뗀 후에. 그리고 애를 어떻게 하겠다고요? 하나님께 드리고 영원히 거기 있게 하겠대요. 집에 이제 안 와요. 와, 한나에게 이 사무엘 어떤 존재입니까? 어떤 아들이에요? 우리 엄마들에게 아들, 어떤 아들들입니까? 아니, 또 딸. <laughs> 딸, 어떤 딸이에요? 예? 우리 소희 엄마는 소희가 어떤 딸이에요? 예? 어떤 자식입니까? 그냥 얻은 자식도 아니잖아요. 품에 안고 젖을 먹이면서 얼마나 사랑해 사랑해 애지중지하고 선잠을 깨면서 다시 일어나서 젖을 물리면서, 예? 그렇게 지금 키웠잖아요. 이제 막 젖된 아이를 어떻게 떼어놔요? 돌봐야 할 것도 많고 옆에서 가르쳐주고 이끌어줘야 할 것도 많고 엄마 사랑이 지금 너무도 필요한 때잖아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집에 맡긴다고 그랬는데 이게 사실 더 걱정입니다. 왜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잠깐, 지난주에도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이야기가 잠깐 나왔어요. 이 환경이 지금 좋지 않아요. 결국은 엘리 제사장과 그 자식들이 이 사무엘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키워나갈 텐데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 된 호브니와 비느하스, 어떤 제사장들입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잖아요. 예배, 희생제사, 짐승을 드리면 기름도 하나님께 먼저 드리기도 전에 딱 와가지고, 야, 저거 나는 삶은 고기 싫어, 구운 고기도 싫어, 생고기 달라고 그래가지고 가져가고, 또 솥에서 삶고 있으면 갈고리를 딱 가져와가지고 저거 내 거 건져가고, 심지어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하고 잠자리도 같이 하는 그런 놈들이 무슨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이 아기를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이 사무엘을, 아기 사무엘을 가르치게 돼 있어요. 불리한 환경입니다. 그런데도 한나는 이제 막 젖된 이 사무엘을 데리고 성막으로 가서 엘리 제사장에게 맡깁니다. 왜요? 11절 말씀 보세요. 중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그때 성막에서 기도하던 내용입니다. 아들 주시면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이 아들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한나는 이 아들을 엘리 제사장에게 맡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모세의 어머니, 모세를 낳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당시 바로가 그랬죠. 히브리 남자 아기들은 태어나면 다 죽여. 이 서슬퍼런 유아학살의 명령이 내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 파라오의 명령을 어기고 얼마 동안, 자, BTOB 100 우리 퀴즈에 나옵니다. <laughs> 몇 달 동안요? 3달 동안을 이 아기를 꽁꽁 숨겨서. 그런데 더 이상 이제 이 아기가 점점 커가면서 이 소리가 커져요. 감출 수가 없어요. 이러다가는 아기뿐만 아니라 온 식구들이 다 죽게 생겼어요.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갈대 상자를 준비해서 아기를 담아 어디로 갈지 모르는 악어가 득실거리는 나일강에 띄워 보내잖아요. 그 불의한 환경 속에 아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 떠나보내는, 아기를 떠나보내는 엄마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사무엘을 엘리와 그 아들들이 있는 실로의 성막에 보내는 이 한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모세의 어머니는 울음을 삼키며 강물 위에 아기를 떠나보냈는데요. 그런데 어땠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건지셨습니다. 그를 구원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서 자기 백성을 그 나일강과 같은 그 죽음의 자리에서 건져내셨어요. 한나는 누구보다 간절히 기도하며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젖된 아들, 이 아들을 이제는 떠나보냅니다. 얼마나 이게 진짜 놀라운 일인지. 이 아들은 내 아들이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기다려서 얻었다. 그래서 내 것이다. 이런 집착이 크면 떠나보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기다림의 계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주세요. 주십니다.
예수님을 주신 것처럼 다시 오실 주님이 이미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내 것으로 삼기 위하여서는 떠나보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자식 떠나보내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떠나보내셔야 할 게 있어요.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하나님을 믿으시면 하나님께 드리시고 하나님께 맡기시면서 내 손에서 놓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